즐거운 10월의 주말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오늘도 핫하고 진실된 정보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불후의 명곡 2024 국군의 날 특집 장르 불문 엔터테이너 영탁 소식과 핫테스트 트랜드 1위 주인공은 영탁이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영탁의 10월 공식 스케줄을 전해드리며 가장 코앞에 있는 영탁의 스케줄을 빼먹었습니다. 바로 오늘 전해드리려고 아껴두고 있었는데 지난번 영상의 댓글을 살펴보니 영불스들의 눈치는 백단이었습니다. 인정합니다. 오늘은 영탁의 국군의 날 불후의 명곡 소식을 전해드리며 삼성동 코엑스 미디어타워에서 빛나는 영탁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즐거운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탁이 10월 5일 불후의 명곡 방송에 출연을 합니다. 불후의 명곡 675회는 지난 9월 30일 용산 어린이정원에서 녹화가 이루어졌는데 건군 76주년 국군의 날 기념 특집 방송입니다. 국군의 날을 기념하며 열리는 이번 특집에는 현재 군 복무 중인 이도현이 스페셜 MC로 합류하며 신동엽, 김준현, 이찬원과 함께 호흡을 맞췄습니다. 참고로 이도현의 본명은 임동현입니다. 이도현은 지난해 8월 공군 군악대에 입대했으며 내년 5월 13일 영탁의 생일에 전역할 예정입니다. 영탁과 이도현, 뭔가 우연의 일치인가요? 불후의 명곡 홈페이지를 방문하면 장르 불문 엔터테이너 영탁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불후의 명곡에서는 국군의 날 특집이라 오프닝부터 군인들 무대가 많았는데 여기서 영탁이 폼 미쳤다 무대로 등장하며 영불스들의 환호는 물론이며 군인들의 심장까지 사로잡은 영탁이었습니다. 영탁이 출연한 국군의 날 특집은 10월 5일 오후 6시 5분 불후의 명곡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와 더불어 핫테스트 트랜드 1위 주인공의 영탁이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중앙일보와 벅스가 함께 만든 K-팝 투표 서비스 벅스 페이버릿에서 진행한 9월 4주차 투표 결과에서 영탁이 1위에 오른 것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아티스트를 선정하는 핫테스트 트렌드는 팬 투표 80%, 스트리밍 데이터 20%로 선정됩니다. 영탁은 여기서 팬 투표 67,369표와 스트리밍 2%로 총 44.9%의 지지를 얻어내며 1위에 등극한 것입니다. 투표에서 1위에 등극한 영탁은 다양한 혜택을 받게 됩니다. 과연 어떤 특전이 주어질까요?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한 아티스트에게는 초대형 디지털 사이니지와 신문 전면 광고, 벅스의 음악 큐레이션 브랜드 업로드는 물론이며 영탁은 10월 12일부터 18일까지 삼성동 코엑스 미디어타워에서 영탁의 축전 영상이 송출될 예정입니다. 벌써부터 삼성동 코엑스에서 울려 퍼지는 슈퍼슈퍼한 영탁의 축전 영상이 기다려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탁의 불후의 명곡 소식과 핫테스트 트랜드 1위를 거머쥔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으로 돌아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